오늘도 참고를 했습니다. 1, 2, 3. 오늘은 가장 복잡한 개념일 수도 있는 닌자고의 16가지 차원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단편적인 영상이기 때문에 각 차원에 대해서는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 16가지 차원은 닌자고가 포함된 최초의 스핀주조 마스터가 만들어낸 다양한 세상들을 말합니다. 첫 번째는 닌자고입니다. 최초의 스핀주조 마스터가 창조해냈으며 다른 차원에 비해 다양한 종족들이 살고 있습니다. 북극이라든지 아니면은 바다든지 산이든지 다양한 지형들이 있습니다. 크게 두 땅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두 번째는 지하세계입니다. 이름에서부터 알 수 있다시피 닌자고 지하에 존재하는 세상이며 스톰아미가 갇혀있는 지하보다 훨씬 아래 깊은 데 있습니다. 해골들과 큰 거미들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저주의 땅입니다. 닌자고 혹은 다른 차원으로부터 저주받은 존재들이 가는 공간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저주의 땅에서 나올 경우에는 육체가 유령이 된다는 특징이 있으며 시즌5의 최종 보스 파멸의 지배자가 저주의 땅입니다. 현재는 닌자들 때문에 소멸한 상태입니다. 네 번째는 진자고입니다. 나닥한 진이 있었던 고향이기도 했던 장소였죠. 나닥한 진이 있는 만큼 신비한 정령들이 사는 공간으로 추정이 됩니다. 하지만 16가지 차원의 균형이 무너지면서 현재는 붕괴됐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섯 번째는 어둠의 세상입니다. 가마돈이 어둠의 힘을 얻었던 장소이기도 하며 돌덩이 바위들이 서식하던 공간이었습니다. 여섯 번째는 구름의 왕국인데요. 하늘에 존재하는 신전과 같은 모습을 보여주며 성스러운 검이 보관되어 있던 장소이자 닌자고의 운명을 결정하는 곳이라고 나와있네요. 정말 사기적인 차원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일곱 번째는 네버 영역입니다. 타락한 잔이 지배하던 곳이기도 하였으며 이름에 네버가 들어가 있는 만큼 여행 간 자는 절대 돌아올 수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사실상 닌자고와 멀리 떨어져 있어서 그렇지 다른 차원은 쉽게 돌아올 수 있을 수도. 상당히 추운 지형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닌자고와의 시간 차이가 많이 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다음은 망자의 땅입니다. 이름에서부터 알 수 있다시피 죽은 자가 가는 공간으로 추정이 되는데요. 현재까지는 미스테리하며 가마돈이 말했던 사후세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지막은 키마입니다. 사실 16가지 차원에 포함할까 생각을 할까 말까 하다가 끝내 포함하게 됐네요. 아실 분들은 다 아시겠죠? 키마는 카구라산이 떠오르면서 특이한 샘물이 나왔고 그 샘물을 마신 종족들이 동물에서 인간형 신체로 바뀌면서 생긴 동물의 왕국입니다. 참고로 흥미로운 추측으로 뱀부족이 키마에서 넘어온 종족이라는 추측도 있습니다. 꽤나 흥미롭.
이 외에도 다양한 차원들이 존재하는데요. 도깨비들과 드래곤들이 살고 있었던 16가지 차원에는 포함되지 않은 최초의 차원, 오버로드의 하드디스크 속 세상, 플라이어 엠파이어의 게임 속 세상 등 다양한 세상이 있습니다. 사실 등등이라고 표현하긴 하지만 차원은 이거밖에 없습니다. 다음은 16가지 차원을 이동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 첫 번째는 16가지 차원을 연결해주는 도구라고도 설명이 되는 멜론 크리스탈, 그리고 여행자용 차, 특별한 마법 주문, 특별한 지형 공간 등 다양하게 이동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참고로 많은 분들께서 모르시는 게 이 공간이 있는데요. 공간이 연결된 문을 열면은 공간으로 이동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왜 안 쓰는 거죠? 그리고 드래곤들의 능력으로 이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런 거 사실 다 의미 없습니다. 왜냐고요? 여러분들 머릿속에는 저장돼